어우, 계속 돌아가요, 노브는. 베어링 튜닝을 하기 전이랑 후랑 차이가 확실하게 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시마노 릴 나스키죠. 나스키릴 노브를 교체해 볼 거예요. 뭘로? 알리 걸로. 일단 기존 나스키의 이 핸들 세오리보다 역시 못하네요. 더 저렴해서 그런가 봐요. 어떻게 이렇게 안 구르죠? 이렇게 안 구를 수가 있지? 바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시마노는 베어링을 잘 넣어줬나? 그것도 궁금하고요. 자, 또 분해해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드라이버로, 드라이버로 그대로 돌리면 되겠네요. 자, 뺐고요. 자, 빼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와샤가 먼저 나왔는데 와샤는 그대로 껴주겠습니다. 기둥에. 아, 시마노도 베어링이 아니고 부싱이 들어가 있네요. 참, 이런 거, 이런 거 그렇게 아껴서, 음, 베어링 하나에 한 이천 원 하나요? 참 너무합니다. 이런 건 이천 원이 뭐예요? 천 원도 안 할 거예요. 자, 반대편에도 역시나 역시나 플라스틱 부싱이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씨. 바로 알리 걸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디자인은 저는 이걸 택했어요. 그 알리익스프레스 어플에 들어가서 릴 노브, 릴 손잡이 이렇게 검색하면은 여러 가지 디자인 나옵니다. 저는 이게 이뻐 보여서 이걸로 샀어요. 심지어 알리 거는 베어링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베어링이 있어요. 자, 우선 이놈을 기둥에 끼워야 되는데 끼기 전에 베어링을 밑에 하나 넣어 주시고요. 베어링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기둥에 넣어줍니다. 음, 좋아요. 기둥에 들어왔어요. 반대편도 그리고 야! 자, 반대편도 그대로 베어링을 넣어주시고요. 자, 이 드라이 나사, 나사로 조여줍니다. 꽉 조여줘요. 안에 넣고 드라이버로. 자, 이거 이제 캡을 끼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캡 뚜껑 그냥 이것도 나사 형식이니까요. 넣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하고 이걸로 마무리 한번 꽉 조여줄게요. 오케이. 자, 아까 기억나시나요? 굴려보겠습니다. 오, 와, 조립도 쉽고 뭐 성능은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눈으로 직접 보시고. 아, 그리고 이 시마노 나스키릴 드랙 소리를 좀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시마노 릴이 다 비슷한데, 자, 우선 스풀 뚜껑을 열고 안 열려? 음. 저 안에 보면은 모양이 있죠? 이 톱니, 하얀 색깔 톱니를 계속 치게 되면서 이런 드랙 소리가 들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게 세모난 이 핀이 톱니를 좀 세게 때리면 소리가 더 커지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십자 드라이버로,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걸 이대로 빼주시면 돼요. 그냥 보시면 가장 위에, 중간, 맨 밑에 이런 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모양을 장력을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깥으로 벌어져 있는 걸 더 옆으로 바깥으로 벌려주시면은 드랙 소리가 더 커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벌리거나 너무 벌리시면은 밸런스가 안 맞게 됩니다. 적당히 벌리시고, 자, 아까 순서대로 이렇게, 자, 이제 다시 분해했을 때처럼 이 모양대로 미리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스풀을 갖다가 껴주세요.
네, 조립됐습니다. 다시 아까랑 장력을 비교하면은 확실히 더 땡땡해졌죠? 더 단단해졌습니다. 어우, 계속 돌아가요, 노브는. 자, 영상을 어제 올렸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댓글 중에서 많은 분들이 라인롤러 안에 베어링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냐 이래가지고 제가 이 라인롤러도 베어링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육각형으로 돼 있죠. 그래서 육각 렌치가 필요합니다. 이 점 오네요. 이 점 오면은 맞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어, 정확합니다. 네, 나사 빠졌고요. 라인롤러는 빼주실 때 베일을 제껴가지고 빼주시면은 무리 없이 잘 열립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빼보겠습니다. 자, 역시나 안에는 플라스틱 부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베어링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자, 베어링을 먼저 껴주시고 그대로 이 부분에 보시면 이 검정색은 고무 패킹인데요. 자, 이미 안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이 부분만 교체해 주시면 되고, 검정색 안에는 이미 이렇게 안에 베어링이 있어서 교체 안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 베어링 껴주시고요. 그대로 라인 롤러이죠. 라인 롤러 부분을 껴주시고 순서대로 검정색 베어링 껴주시고 와샤, 네, 와샤까지 껴주셨으면은 다시 조립하시면 됩니다. 조립하실 때도 돌려가지고 돌려가지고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자, 무리 없이 낄 수 있습니다.
자, 라인 롤러도 튜닝이 끝났고요. 이제 잘 돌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롤러 잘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확실히 베어링 튜닝을 하기 전이랑 후랑 차이가 확실하게 납니다. 자, 그럼 어렵지 않으니까 다들 해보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